육 번. 짧아. 자, 출제 확률 낮아요. 한 오십 퍼센트. 너무 짧으니까 낼 게 별로 없어. 그리고 주제도 진부해. 공부할 때는 공부에만 집중해라. 진부하지 않냐? It, 그것, 가주어. 뒤에는 to부정사 이하가 진주어. Settle down이 뭐야? 어? 궁둥이 붙이고 앉아있는 거야. 정착하다니까. 자, 가만히 앉아있는 것이 tough, 어려울 수 있어. tough는 여기서 거친이 아니라 어려운, 힘든, hard의 뜻이야. 공부하기 위해서 한 자리에 settle down, settle down, 정착하는 거야. 공부하기 위해서 어? 한 자리에 머물러 앉는 것은 어려울 수 있다. 건아한테 졸라 어렵죠. 어?
네? 아니에요.
뭘 하냐? 넌 계속 왔다 갔다 하잖아, 시기야. 어?
아니, 신신
친구 찾아갖고 너, 너, 그, 너, 그, 네 친구는 왜 찾는 거야 도대체? 어? 같이, 같이 피씨방 가려고?
아, 안 가요.
So many distraction. Distraction이 뭐야? 산만하게 만드는 것. 공부를 방해하는 것. Distract가 산만하게 하다, 방해하다. 저 단어 좀 중요한 단어야, distraction. 자, 너무나 많은 그런 산만한 것들이 있을 때 공부하기 위해서 제자리에 앉아 있는 것은 어려울 수 있다. 일단 이 단어 distraction이 빈칸 추론 나올 수도 있고요. 이 문장이 서술형 나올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뭐야, 바꿔 얘기하면 어? Distraction을 없애란 얘기지. 공부하려면 distraction을 없애는 거야. 니네 제일 큰 distraction이 휴대폰이야. 휴대폰을 시험 기간에는 어? 책상 서랍에 넣어놔야 돼. 그걸로 계속 뭐 어? 친구랑 톡하지, 유튜브 보지, 게임하지. 어? 가장 심한 distraction이지 뭐. Most young people, 대부분의 젊은이들은 좋아해. Combine, 결합하기를, a bit of, 약간의 그런 숙제를 모아 quite a lot, 매우 많은, a lot of가 많은데 quite 없어. 매우 많은 그런 instant messaging. 대부분의 젊은이들은 약간의 그런 집에서 하는 그런 과제를, 약간의 그런 과제를 뭐랑 결합시켜? 그 말은 같이 한다는 얘기야. 약간의 숙제를 하면서 과도한, quite, 아주 a lot of, 많은 instant messaging, 즉각적인 메시지 주고받기, 톡, 톡을 말하는 거야. 어? 아주 많은 메시지 주고받기, 그 전치사 with의 목적어로 one.
전치사 뒤에 동사 못 쓰니까 동명사 한 거지. chat, 수다 떨다잖아. 전화로 수다 떨기. 톡 하는 거 아니면 직접 전화를 걸어. 아니면 업데이트 하는 거야. Profile on social 어, networking site. 소셜 미디어라고 한다 그랬지? 니네 소셜 미디어에서 어? profile을 업데이트해. 이 말은 뭐야? 내 소셜 미디어에 사진을 계속 바꾸는 거야. 남자들은 잘 안 하는데 여자들은 그렇잖아. 막 한 바꾸잖아요. 이렇게 이쁜 척하면서 막 찍잖아. 여러 각도로. 어? 셀프, 셀, 셀피 찍잖아. Social network site에서 profile을 업데이트. 어? 최신의 걸로 바꿔. 자, with가 전치사니까 전치사 뒤에 ing 써야 되니까 다 ing 쓴 거야. 그리고 이메일이 왔나를 확인해. 이런 것들이 다 뭐야? 이런 것들이 distraction이야. 이런 걸 다 없앤단 말이야. While 접속사. While은 뭐뭐하는 동안에라는 뜻도 있지만 뭐뭐하는 반면이라는 뜻도 있어. it 가주어야. That 이하가 that 접속사고 that 이하가 진주어란 말이야. That 이하가 사실일지는 모르겠으나 네가 multitask, multitask는 뭐야? 동시에 여러 작업을 하는 거죠. 네가 동시에 여러 작업을 하면서 포커스, 집중할 수는 있지만 모든 이런 것들, 모든 이런 것들 위에 나온 이런 것들이야. 모든 이런 것들을 at once 동시에, 동시에 그렇게 집중할 수는 있지만 있다 하더라도 try, 노력해라. 야, 솔직해지려고 노력해. 네 자신에 대해서. 너네 이거 다 동시에 할 수 있다라고 그렇게 얘기하지만 아, 구라치지 마. 솔직해져. 이 말은 뭐야? 같이 못한다. Multitask 안 된다는 얘기야. 원래 계속 많이 나오네. 얘들아. 재귀대명사. 이게 왜 재귀대명사? 재귀대명사 어떨 때 쓴다고? 주어랑 목적어 같을 때. 이거 명령문이죠. 명령문은 주어 you가 생략이 된 형태야. 주어가 너, 목적어도 너잖아. 이렇게 주어랑 목적어 같을 때는 목적어 자리에 재귀대명사 쓰는 거야. 여기다 그냥 이렇게 어? 일반적인 인칭대명사나 지시대명사 쓰면 틀려. 이거 하면 안 돼. It is most likely. 가주어 진주어도 많이 등장하고, 자, 가주어고요. That 이하가 진주어야. That 접속사고 that 이하가 진주어야. That 이하는 가장 가능성이 있어. Likely 최상급이야. That 이하가 가장 가능성이 있다. That 이하가 뭔데? 네가 할 수 있게 될 가능성이 가장 높아. 그래. 가장 가장 잘, 여기서 일하는 건 공부하는 거겠지. 네가 가장 장 가장 잘 공부를 할 수 있는 가능성이 가장 커. 만약 네가 집중한다면 concentrate on, 아까 focus on 똑같은 말이야. focus on이나 concentrate on이나 너의 공부에 너의 공부에 집중한다면 네가 가장 그렇게 잘할 수 있게 될 가능성이 가장 높다. 너무 진부하지? 그치? 하지만 allow, 허락해라. 네 자신에게. 이것도 봐. 명령문이니까 주어 you가 생략된 거지. 너랑 주어가 너고 목적어도 너니까 yourself 쓴 거야.
공부할 때는 공부에만 전념해. 하지만 중간중간에 충분하게 휴식을 주래. You 안 돼요. 이게 간목이고 이게 직목이야. Allow가 얘들아 오형식으로 많이 쓰이잖아. 근데 이렇게 사형식으로도 많이 쓰여. 자, 이게 핵심어. Regular breaks. 규칙적인 휴식. 브레이크가 명사로 휴식이란 말이야. 정기적인 휴식. 핵심어 빈칸. 정기적인 휴식을 그렇게 허락해라. Every 다음에 숫자가 나오면 every는 뭐뭐마다. 삼십 분마다. Or so는 쯤이야, 쯤. Or so 하면. 뭐뭐쯤. 삼십 분쯤마다. 공부하다가 어 삼십 분 정도 됐어 그러면 쉬어. 그리고 또 공부해. 삼십 분 정도 됐으면 또 어? 쉬어. 이렇게. 삼십 분쯤마다 규칙적인 그런 습관을 네 자신에게 허락해라. 왜? 그 뭐 하기 위해서 쉰 거야? Catch up. Catch up은 따라잡다란 말이야. 그런 다른 pastime이 뭐야? 소일거리. 그런 다른 소일거리가 여기 나와 있는 뭐니? 어? 톡하는 거, 전화 통화하는 거, 그 다음에 프로필 바꾸는 거, 이메일 체크하는 거란 말이야. 그런 다른 소일거리들을 따라잡기 위해서 공부하느라고 못했잖아. 이런 거 하기 위해서 중간중간 쉬란 말이야. 공부하면서 이걸 같이 하지 말고 공부할 때 집중해 삼십 분 정도. 그리고 삼십 분 정도 되면 쉴 때 이걸 하란 말이야. 자, 마지막에 결론 문장이고 주제문이거든. 어, 이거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만 외우면 될 것 같아. 여기서 여기까지 두 문장 외우는 거야. 선생님이 외우라는 것만 외워도 저술형은 다 맞힐 수 있어요. 두 문장. 근데 출제 확률이 높진 않아. 만약 나온다면 첫 번째 문장이랑 이 마지막 문장 나올 거야. 주제문, 문법, 빈칸. 빈칸은 distraction이 나오거나 regular break이 나오는데 어, regular breaks가 나올 가능성이 더 높아. 이거 저거 나올 내는 새끼 마음이니까 둘 중에 빈칸.